자, 이게 아 사운드를 들으려고 내가 꽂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였어. 오케이. 자, 이러면 한번 해봅시다. 이러면 내가 게임 소리를 결국 나도 못 듣잖아. 점프. 캐릭터 귀엽네요. 점프. 안녕. 뭐야? 나 못 봤어. 방금 뭐였어? 아, 아, 아하, 이렇게 하는 거였군요. 야, 신난다. 라라라라라라라 라. 야, 잠깐만, 너무 높아. 어, 이거 사운드 재설정 어떻게 해? 탭이야? 아닌데? 이거 사운드 재설정 어떻게 해? 너무 높은데, 지금? 이거 사운드 재설정 어떻게 하냐? 너무 높은데? 이에스씨. 어. Recalibrate. 아, 아, 어, 이 됐네요. 소우는 주말에 할게요. 음. 지금 컴퓨터 게임 세팅 겸해서 하는 거거든요. 아, 음, 아주 어렵진 않. 근데 얘네들 다 뭐야? 나 이 게임 배경을 모르니까 약간 이해가 안 된다, 게임을 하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사람같이 생긴 게 많은 거죠? 얘는 뭐예요? 아... 아이고야, 목 아프구나. 아유, 목 아프구만. 목 터지겠어. 그러니까 이 게임이 내 컴퓨터에다 이어폰을 꽂아가지고 컴퓨터 사운드 들으려고 그러니까 나한테 안 들리네. 그럼 나는 결국 사운드를 못 듣고 게임을 하네? 어, 잠깐만요. 그럼 나 이어폰을 두 개를 써야만 하는 상황이구만. 잠깐만 기다려봐요. 사십팔만 점 대단하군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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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게임 소리 계속 들리세요? 게임 소리 계속 들리세요, 여러분?
자, 게임 소리 들리시죠? 제가 지금 너무 사운드가 안 들려서. 꾹꾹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 저 인식되네? 또? 아, 뭐야? 음이 낮아? 어, 뭐야? 에? 아닌데? 아, 어, 어렵다. 잠깐만, 음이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려워? 엥? 어, 아, 이 게임이 어, 생각보다 어렵구나. 그러니까 제가 귀에 들리는 음이랑 좀 다르네요. 꾹꾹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쨌든. 어, 약간 이게 제 귀로 들리, 제가 상대 음감 정도는 있기 때문에 들으면 무슨 음이 대충 알거든요. 근데 그거, 그거랑 약간 다르게 발음을 해야 된다. 어려운데? 뭐야, 이게? 아! 이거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리셋되죠? 아, 아이씨, 망했네. 겁나 어렵네. <clears throat> 아, 가볼까요? 뿅, 뾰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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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뿅. 네, 상대 음감은 있어요. 절대 음감은 아니에요. 참고로. 절대 음감은 절대 아닙니다. 아, 아, 이거, 이런, 이것도 있었나? 나 왜 이걸 왜 못 봤지? 재밌네. 아, 그 이게 맵이 생각보다 많구나, 이렇게 가는 게. 아, 아, 너무 높아, 씨. 아, 안 될 것 같다. 저기 위에까지 올라갔다 와야 돼? 아, 자, 한번 가봅시다. 될 것 같죠? 뭐야? 이 게임 간단한 거니까 한번 무료 게임이고 간단한 거니까 한번 다운받아서 해보세요. <laughs> 네, 정성환 삼 학년 이 반. 뭐, 초등, 초등학교 이름까지 그렇게 말하면 너무 신난 정보 많이 까발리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네. 아... 어렵네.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이게. 그리고 내가 지금 게임 사운드 너무 작아서 조금만 노래소리 좀 키울게요. 아, 너 안 들려, 게임 소리가. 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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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인식이 안 돼. 아, 정확하죠. 제가 사운드만 잘 들리면 겁나 쉽습니다. 그냥 이거 구글 같은 데서 그냥 one hand clapping이라고 쳐보시면 돼요. 게임 그거 제가 올려놨죠, 타이틀. 아, 뭐야, 못 들었어. 아, 아, 쉽네. 음이 있는 게 차라리 쉽다. 음이 없는 것들이 차라리 높이 맞추기가 어렵고, 게임 캐릭터가 되게 귀여운 거 마음에 드네요. 사운드만 들리면 아무것도 아니지 뭐, 게임 캐릭터. 아, 완전 쉽죠. 고인 게 아니라 제가 상당히 음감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하는 거예요. 아, 배고프다. 이게 노래하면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배가 금방 고파지네. 밥 먹어야 되는데. 아, 아 이게 우주인가요? 이게 내가 이 게임을 너무 빨리빨리 진행하게 되는구나. 아, 아니네. 아, 아, 겁나 쉽네. 뭐야 이거. 왜 하나밖에 없어? 보통 세 개 아니었냐? 나나 하는 거 세 개였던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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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바, 아니, 왜 들리는 것보다 발음을 낮게 발음을 해야 돼, 짜증나게. 이게 제 귀에 들리는 거랑요, 여러분. 제 귀에 들리는 거랑 말해야 되는 거랑 오른쪽 부분이 잘 안 보, 아, 안 보인다고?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근데 이거를 너무 작게 하면 또 안 될 거 아니요. 잠깐만, 이거 세팅 가능한지 좀 볼게요. 이렇게 하면 좀 낫겠죠? 최대한 덜 가리게 십 퍼센트 정도로만 딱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낫죠? 이렇게 할게요. 아, 아, 파, 라, 비, 미, 라, 라. 내가 졸려서 지금 귀가 잘 안, 음정이 정확하게 지금 인식이 안 되나, 머릿속에서. 약간 이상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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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잔상이 남지? 아, 라, 아, 아, 이게 순서도 지켜야 돼? 아, 순서 지켜야 되는 거는 몰랐다. 아, 순서 지켜야 되는 거 몰랐어요. 아, 그렇구나. 아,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파, 솔, 라, 라. 잔상 같은 게 들리네, 귀에. 되게 헷갈린다. 이건 자유롭게 하면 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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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렵긴 하구나. 이게 어렵다. 이게 일반인들이 이거 음정 없는 사람이 하면 지옥이겠는데 진짜? 내가 해도 이렇게 걸리는데? <clears throat> 아, 이걸 많이 봤다. 아, 아, 근데 너무 쉽구만. 이게 더 쉽다. 우주가 더 어렵다. 이 부분이 한 백 배는 쉽네 진짜. 우주, 우주 아니면 거의 한두 방에 다 통과하네. 끼룩끼룩. 아, 아, 얘 내 동생 따라하네. 아, 귀엽다. 뭐야. 아, 아, 이런 것도 있었어? 아, 그래? 이런 부분도 있었어? 몰랐네. 아, 아, 이게 상대 음감에 있으면 되게 쉽다. 이거 보통 사람들 몇 분 걸리지? 아, 어, 굉장히 쉽고요. 이거 뭐, 게임이 너무 쉽잖아. 아, 어, 노란색이네. 예쁘다. 색깔. 이거 색감 되게 마음에 든다. 끼룩끼룩. 야, 뭐야. 다시 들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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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궁금한 게 보통 이거 높아지면 음이 높아지던데 얘는 왜 낮은 걸로 가? 되게 신기하네. 높은 물로만 계속 가면 목 아프다 이런 건가? <laughs> 배려해준 건가? 신기한걸? 뭐야? 아, 굉장히 쉽네. 야, 이거 오케스트라 하던 인간한테는 이거 뭐 애 장난이잖아. 깨륵깨륵. 애 장난이잖아. 완전 쉽잖아. 완전 쉽잖아. 참, 참고로 다음에 컴퓨터 게임은 픽셀 페인트 해볼 거예요. 벌써 끝이네? 뭐야, 이거 끝이야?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왜 이렇게 높아? 음 너무 높은데? 나 못 들었어. 미안. <laughs> 방금 못 들었다. <laughs> 뭐 부를까? 너를 그리워하는 내 맘은. 이거 끝인 것 같은데? 그러면 사운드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사운드 해드릴게요. 이 게임이 너무 짧다. 뭐야, 끝이야. 겁나 빨리 끝나네, 무슨. 야, 이거 남이 할 때는 이거 몇, 그래도 이십, 삼십 분 했던 것 같은데, 나 이거 십 분을 했나? 여러분, 저 이 게임 십 분은 했어요? 너무 짧은데? 게임 자체가 귀여워서 좋긴 한데 너무 쉽다. 너무 쉬워서 이거 할 말이 없는걸? 메모디프는 랭킹전은 못할 것 같고 가차는 한번 돌려봅시다. 너무 쉽게 끝났다. 랭킹전은 지금 제가 그 아이템을 다 못 모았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친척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게임해도 재밌을 것 같아. 누가 빨리 깨기 내, 하나 내기 해도 되겠다. 글로벌 서울 안 갑니다. 글로벌 서울 절대 안 가요. 여러분들 때문에 안 가요. 이 게임 너무 쉽다. 이 컴퓨터 게임이 너무 쉬워도 문제구나. 처음 하는 컴퓨터 게임으로 제대로 해보는 게 처음이라서 방송을 쉬운 거 했는데. 끝! 그러면은 저한테 세팅해줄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세요. 한 이십 분 정도만 가볍게 하겠습니다.